자, 1번 다시 볼게요, 얘들아. 여기까지 했었는데 갑자기 선생님 멘붕 왔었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럴 수 있어, 나처럼. 자, 잘 보시면은 갑자기 생각에 두뇌가 멈췄지만 다시 보겠어. 여기 봐봐, 얘들아. 요 연두삼각형에서 보면 얘가 45도잖아. 그러면은 얘가 90도니까 얘도 45도라고. 그러니까 이 연두삼각형이 뭐가 되냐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뭐가 같아요? AE의 길이랑 뭐가? BE의 길이가 같아. AE의 길이랑 BE의 길이 같아요. 따라서 이 한 변과 양끝까지 같으니까 ASA 합동이 됩니다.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AF의 길이는 대응변이 BC의 길이와 같잖아. 따라서 답은 얼마? 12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3번 문제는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얘를 A, 얘를 B, 얘를 C라고 둘게요. 그러면은 요 삼각형에서 두 내각의 합은 이웃하지 않는 한 외곽이 같아서 요 각이 A 플러스 점이야. 보여요? A 플러스 점. 그럼 얘는 뭐 되겠어? 요 각은 B 플러스 점입니다. 여기는 C 플러스 점입니다. 따라서 결국은 삼각형 ABC랑 삼각형 DEF는 닮았어요. 대응각의 크기가 같은 거예요. 따라서 지금 처음에 여기 보시면 요 길이가 21대 11이기 때문에 닮은 비가 2대 1이야. 2대 1. 따라서 다 더하게 되면은 큰 삼각형이 22 더하기 12 더하기 16을 하면은 얼마고? 얘가 34고요. 그 다음에 50이잖아요. 50인데 거기에 반지름이니까 얼마? 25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2번 문제 보시면은 얘도 지금 삼각형은 엄청 많이 닮은 걸 보이죠? 삼각형 ABC랑 삼각형 FBD가 같아요. 자, 삼각형 전체 삼각형이랑 FBD가 같죠? 왜냐하면은 90도고 각시가 공통으로 되어 있어. 얘도 90도인 거지. 얘도 90도인 거지. 그죠? 근데 여기서 지금 3등분점이기 때문에 여기가 6, 6, 6이 됩니다. 그러면 닮은 비를 잘 보시면 몇 대 몇이 됩니까? 지금 BC 대 BD이기 때문에 24 대 12죠. 따라 닮은 비가 2대 1이 되는 거야. 그때 문제에서는 뭐를 구하라 그랬냐면 B-C를 구하랬어. B-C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BF부터 구해볼게요. 2대 1은 BF이기 때문에 AB 대 AB의 길이 18대 맞죠? AB 대 BF, BF의 길이가 되는 거지. 따라서 BF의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9가 되겠네요. 9. 얘가 9인 거지. 그러면 얘를 그대로 접었으니까 FB-도 9가 되겠지. 따라서 B-C의 크기는 24에서 9, 2, 18을 빼게 되면 얼마? 6이 됩니다. 자, 4번 문제 볼게요. 4번 문제 선생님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한 거다. 그쵸? 자, 첫 번째 보니까는 선생님이 여기 직각인 거를 꼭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DF의 길이야. 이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야. 자, 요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볼까 봤더니, 자, AD의 제곱은, AD의 길이를 구하기 전에 문제를 한번 잘 볼게. 이거 있었네. 문제에서 점 E가 변 BC의 중점이야. 그러면 그 말은 얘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E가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빗변의 중점이래. 그럼 뭐와 같아? 외심이 되겠네. 아, 그러면 얘가 외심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가 얼마 되는 거야? 전부 다 10이 되겠다. 그쵸? 외심이니까 요 길이도 10이 되고요. 여기 전체도 10이 되니까 요 길이는 얼마야? 6이 되는 거지. 됐나요? 따라서 AD의 제곱은 뭐 곱하기 뭐야? 4 곱하기 AD의 제곱은 4 곱하기 뭐야? 6 더하기 10이니까 16이 된다. 그쵸? 그럼 생각해봐 얘들아. 4 곱하기 16은 얼마고? 64잖아요. 따라서 어떤 수를 제곱하면 64가 되지? 8이 되는 거야. 따라서 AD의 크기는 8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요거 한번 해볼게. 여기 보면은 요 삼각형에서만 생각하는 거야, 얘들아. 요 삼각형에서만. 요 삼각형 생각해보면은 써드릴게요. 자, 밑변 AE 곱하기 높이 DF는 뭐야? DE 곱하기 AD와 같죠. 삼각형의 넓이 때문에. 따라서 10 곱하기 DF는 뭐야? 6 곱하기 8과 같은 거지. 따라서 계산하게 되면 DF의 길이는 6, 8에 48이니까 4.8이 됩니다. 뭐 분수로 하면은 5분의 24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